안녕하세요. 건강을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우리 회원분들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정보를 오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몸에 좋다고 알려진 고구마, 사실 잘못 먹으면 간이 망가지고 폐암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 고구마가 그렇게 위험한 음식이었나 하며 놀라셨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고구마는 올바르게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슈퍼푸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구마를 잘못 먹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위험성부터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특히 암 예방, 혈관 건강, 눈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가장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건강한 고구마 섭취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구마의 위험성인데요. 잘못 먹으면 간과 폐가 위험하다. 여러분, 고구마가 건강에 좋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이어트 식품으로 유명하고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하니 그럴만도 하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고구마가 아무리 몸에 좋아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게 되면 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이에요. 먼저 간에, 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를 살펴볼게요. 고구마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옥살산이 체내에 축적되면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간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 옥살산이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에서 옥살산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결석이 쌓여 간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더욱 중요한 점은 고구마를 고온에서 장시간 구워 먹었을 때 발생하는 아크릴아마이드입니다. 이 성분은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화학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폐암의 발병률을 높일 수 있죠. 흔히들 군고구마나 장시간 찐 고구마를 좋아하시는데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게 되면 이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고구마가 몸에 좋다고 하여 매일매일 즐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조리 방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의 효능인데요. 제대로 먹으면 암을 물리치고 혈관을 살립니다. 그렇다면 고구마가 위험하다고 해서 먹지 말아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구마는 올바르게 먹으면 우리 몸에 엄청난 건강 효과를 가져다 주는 식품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고구마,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토마토와 케일에 이어서 세계 삼 대 면역식품으로 선정했을 만큼 그 영양 가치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그리고 미국 공익과학단체에서도 최고의 건강식품 열 가지 중 첫 번째로 고구마를 꼽았죠. 고구마의 진가를 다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고구마의 효능 중 하나는 암 예방 효과입니다. 고구마 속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면서 세포를 보호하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죠. 특히 폐암, 대장암, 유방암 같은 특정 암종의 발병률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암과 싸우는 식품을 찾고 계신다면 고구마는 빼놓을 수 없는 선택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혈관 건강에도 굉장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현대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혈관 질환 들어보셨죠? 고구마는 혈관을 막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혈관벽을 강화하는 데도 아주 좋은 식품이죠. 혈관 건강은 우리의 전체적인 심장 건강과 직결됩니다. 나이 들수록 중요해지는 심장과 혈관 건강, 고구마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눈 건강도 절대 무시할 수 없죠. 고구마 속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지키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이 침침해지거나 시력 저하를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고구마를 자주 섭취하면 백내장, 황반변성 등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눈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눈 건강 놓치지 말고 고구마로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고구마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여섯 가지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은 고구마 어떻게 먹어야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여섯 가지 고구마 섭취 팁만 잘 기억하시면 고구마의 최고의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찜기에서 살짝 찐 고구마를 드시기 바랍니다. 고구마를 찔 때는 너무 오래 찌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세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찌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오래 찌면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기 때문이죠. 살짝 찐 고구마가 최고의 영양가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군고구마 대신 저온에서 구워 드세요. 우리가 좋아하는 군고구마는 사실 고온에서 오랫동안 구워지기 때문에 아크릴아마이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온에서 천천히 구워 먹는 것이 더 안전하고 고구마의 달콤한 맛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세 번째, 껍질을 벗기지 말고 드셔보세요. 고구마 껍질에는 항산화 물질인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껍질째 먹으면 고구마의 영양소를 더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으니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씨와 폴리페놀 같은 성분이 껍질에 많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올리브유와 함께 드셔보세요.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이 말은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고구마를 드실 때 올리브유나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많아 고구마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 다섯 번째, 고구마를 식혀서 드셔보세요.
따뜻한 고구마가 맛있긴 하지만 한번 식힌 고구마는 더 많은 저항성 전분을 포함하게 됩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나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식힌 고구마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침 식사로 챙겨 드세요. 고구마는 포만감이 높고 소화가 천천히 되는 식품이기 때문에 아침에 드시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또한 아침에 고구마를 드시면 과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침 식사로 제격이죠. 자, 이제 고구마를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와 신장 결석이 있다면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고구마를 마음껏 먹어도 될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고구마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좋지만 몇몇 사람들에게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신장 결석이 있는 분들은 고구마를 드실 때 특별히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고구마의 당지수가 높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후 혈당을 조절해야 하는 분들은 고구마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신장결석이 있는 분들은 고구마 속 옥산살이 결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옥산살은 결석의 주성분 중 하나로 고구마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꼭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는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고구마는 정말 놀라운 영양식품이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올바르게 섭취하면 항암 효과, 혈관 건강 개선, 눈 건강 보호 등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고구마를 건강하게 섭취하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